어, 뜨거.
야, 이거만 다시 빨리 다시 줘.
아 여기 나는 나는 나중이니까.
너 아까 뭐 나왔어?
현무가 더우니까 저기 문 열고 먹자.
7, 세븐 좀 봐요. 세븐.
아니지.
나잖아.
1, 2, 3, 4, 5 나온 거 아니야? 황금 열쇠?
그런가?
어, 나 아까 황금 열쇠 나와서 이거 냈잖아.
근데 그러네, 5 나왔네.
이거 세, 세계 일주 초대권으로 여기 갔어요.
맞아 세계 일주 초대권으로 갔어요.
우대권 어디 갔어?
여기
200원
여기 있어요.
있어요.
있는데요.
그러니까 전 다시 가야지.
왜요?
1, 2, 3, 4, 5지. 내 걸로 움직였으니까.
그러네요. 아니, 야, 20만 원 내놔!
20만 빨리 줘. 여기.
응?
하지 마라.
해.
물은요?
5만
아야!
여기 물 좀 놔주세요.
5만 해, 5만.
물? 현무기가 물 떠와요. 물 어딘지 알죠?
나에게 정확히
전 사파울로에서 7가 저
교회에서 물 떠서 가, 가지고 오세요.
무서워요.
나에게 정확히 28만 원이라는 돈이
에이, 할 수 있잖아요.
자, 건물 수리비 지급.
남아 있어.
음.
물.
아니면 집에서 집에 들어가서 현무기 물통 거기
호텔 몇 개야, 네 거?
한 개요.
있어요. 물통 가지고 오세요.
아니야.
두 개요. 도쿄 네 거잖아.
맛있다.
음, 맛있어?
셋.
네.
많이 먹어.
도쿄를 보니까 예요.
내 그, 우리 이거 만 원으로 올릴까?
와, 천 원. 천 원이 사라졌는데요.
10만 원으로 올릴까? 10만 원?
에바예요.
내 거야.
아, 줄라며.
해, 현아.
안 줘.
아니, 왜.
무서운데 혼자 스스로 갔다 왔습니다.
줬잖아!
잘했습니다.
장기 자랑도 있어요.
8. 카이로, 카이로.
와, 나, 어.
용기, 무서운데 용기를 하면 잘할 수
안 돼, 내가 살라 했는데.
10만 원, 10만 원.
있다.
자, 나의 전재산.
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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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이거 써야, 써야 돼, 그걸.
우와, 샀다, 샀다. 이제 20만 원 줘야 돼요.
더블이라고 더블.
줬어, 아까.
아까 줬다고. 그래서 지금 저거 생긴.
근데 이제 무, 무인도만 가면 돼, 무인도.
저 써버린데.
8, 8, 8, 8, 8.
1, 2, 3, 4, 5, 6.
7인가?
아!
아, 아니네.
내 거다. 14,000원.
나 천 원이 없어.
너희 가면 돼.
2만.
부에노스아이레스 가면 돼.
6천 원 줘, 6천 원. 이걸로 받을게, 다.
재밌네, 현목이 영상.
저예요. 저 돌.
어.
야, 내놔.
왜? 6천 원 아까, 아까 이거.
1, 2, 3, 4, 5.
아 맞네.
맞네. 야, 씨.
아,
어디 가려고?
자, 한 바퀴 돌고 여기로 바로 갑니다.
오.
22만 원.
2만 원만 줘.
아, 네. 저기요.
신났네. 이혁 신났어.
자.
저는 빡쳤는데요.
7. 잘 가.
8인데요?
8.
또 1, 2, 3, 4, 5, 6, 7, 8.
홍콩 누구 거야, 홍콩?
에어컨이 고장난 것 같은데?
오빠 아니에요.
아, 내 거구나.
야, 빨리 먹어. 빨리 먹고 집에 가자. 너무 더워.
4,000원, 4,000원.
먹으면서 할게요.
안 돼, 빨리빨리 먹어.
지금이요?
응, 빨리 먹어. 자, 저거 어딨어? 저 김밥 저기 아까 놨잖아. 저거 꺼내서 먹고.
형아 빨리 먹고 방방 뛰자.
제 현무가 형은 빨리 먹고 빨리 해야 돼.
나 거의 다 먹었는데.
저 이따가 놓을게요.
이거 언제부터 안 됐냐, 에어컨?
아까
아니
아까 전.
아까 거기
아까는 켜져 있었거든요?
집사님!
아까는 켜져 있었는데
배터리가 안 됐어요.
네,
어린이 킨다고 껐을 때부터 안 된 것 같아요.
집사님! 집사님!
어?
저기요, 짜장면 원래 다 먹고 방방 뛴대요.
마치다.
아.
근데 왜 안 되지?
형, 이거 뭔가 오늘 아침에 먹었, 오늘 점심에 먹었던 것 같지 않니?
저 배터리 그 건전지가 다른 것 같아요. 맞아. 다 먹네.
아, 힘들어서 밥 못 먹겠어.
어머 어머. 어쩐지 오늘 점심에
최고의 짜장면! 우와!
오늘 점심에 느껴본 맛인걸.
그러니까.
맞아.
그러니까 근데 이걸 왜 찍는 거예요?
점,
음, 현묵이 먹는 거 찍는 거야.
아하.
재밌어가지고.
현목이 먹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다 올리네 유명무지.
아. 유튜브에 올리려고요?
음.
쉬운데?
어, 되는데.
먹방을 찍으시다.
되는데? 응, 되잖아.
예!
야, 에어컨 되잖아.
예! 나 지금 예, 나 지금 동영상으로 퍼져서 하이다
아까 안 됐어요.
아까 안 됐었어요.
하이동 세계에서 동영상을 퍼지게 했다.
근데 왜, 왜, 왜 두 개야? 하나는 뭐야, 이거?
둘 다 되는 거예요.
어, 그래?
하나는 잠깐 갖다 놔야 돼.
하나는 예전 거고 하나는 지금 거고.
아,
쭉쭉쭉쭉쭉.
아, 너무 힘들다.
문 닫아주세요.
어머 저거 어. 형아 문 닫아.
음. 음.
형 여기 문 닫아 문 닫아.
김밥 한 줄씩 먹어.
현묵아 에어컨 틀었어, 에어컨.
어? 그거 밥 혼자 드세요, 집에서?
이제 시원할 거야.
집사람이야?
응.
그거 혼자 먹어야죠. 혼자 했는데.
애들. 이 짜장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어?
이춘삼.
아, 이거요?
아, 이거 이춘삼 아니에요?
응.
맞아요.
음.
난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, 맛이.
이게 진짜 짜장면이랑 비슷하다. 불맛, 불맛 나고.
짬뽕이, 네.
얘네들도 진짜 짜장면 맛 나는데. 아까 점심에 짜파게티 먹고 왔어.
짜파게티가 드세요.
짜파게티가 더 맛있어요.
짜파게티는 올리브유 맛이지.
얘는 불맛이 강하고요.
걔는 올리브유 맛이 강하지.
정말 많이 먹는다. 그치 여기요, 현이요, 은성이요.
나 저거 무인도 한 번도 안 걸렸어.
뭐 어떻게 한 줄에 다 걸린다는 거야?
나도 한 번, 황금열쇠는 딱 한 번 걸렸어.
어떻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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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머머머머. 바닥거인이다.
체력거린다.
아,
어, 돈 뜯어간다, 안 걸렸어.
아!
기행종이다.
아!
기행종이다.
양심 있으면 내 거 뜯어가지 마세요, 양심 있으면.
삐삐. 기행종이다
귀여워요?
하나 안 써봤어.
기행종. 귀여워요?
하나 안 써봤어, 알지?
기행종이다 기행종.
하나 안 써봤어, 봐봐.
양심 있으면 근데 내 거 사면 안 돼요.
안 섞였어.
나, 난 돈도 없어.
음.
섞였잖아요.
우와, 이제 거의 다 먹었네요.
얘, 야, 얘, 이렇게 섞였어, 이렇게 섞였어.
다 먹었는데요?
음.
이렇게 섞였지. 야, 이거 흐트려다가 흐트려다가 내가 참았어.
무지성거린다. 기행종.
목사님, 작은
어린이.
형이 거야.
엄마가 하는, 작은 엄마가 알려줬는데, 작은 어머니가.
아니에요.
거기를 이렇게 까가지고
아니, 이거 네 거야.
거기 있잖아.
그렇게 깨끗하게 맨날 닦아주면은
못 먹어요?
응.
포경하고 나면 포경할 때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네 거라고. 잘못 말했다고.
포경할 때 뭐요?
안 아프대요. 거기를 이렇게 끝에 부분을 까가지고 이렇게 닦아주면은 맨날 샤워할 때마다.
음. 모르겠어요.
아, 쉬어.
그럼 포경할 때 안 아프대요.
은행에서.
오렌지라 그래요. 오렌지 주스.
음. 음.
안 먹을래.
이거 안 먹으면 빡쳐요.
음. 아빠가 먹을게요.
현묵이 포경했어요?
왜요?
응,
현묵이
안 먹어.
아이고.
포경했어요?
응?
아니 현묵이 현묵이는 태어나고 8일 지났네 하러 하러 갔는데
아빠가 먹을게요.
음.
다른 걸 먼저 했거든요.
음.
다 먹었어요, 현묵이?
근데 자지러지게 우는 거예요.
그래요. 저 지금 이제 뭐 하러 가야 되죠?
음.
아 이거 포경하는 게 잘하는 짓이다고 저는 그냥 안 하고 왔거든요.
그렇지.
거울
음.
너무 미안해서.
보세요. 그럼 알 거예요.
근데 하고 올 걸 그랬어요. 아무것도 모를 때.
우리 조카들은 태어났을 때 다 얼마 안 있어 다 했어. 근데 그때 하면은 뭐 통증을 못 느낀다며요.
아니 통증은 느끼는데 지혈을 빨리 된대요.
어머, 나도 틀린 것 같아.